서울의 한복판에 위치한 커다란 지하상가는 평소엔 북적이는 사람들로 가득하지만 늦은 밤에는 고요함과 불안감이 감돈다. 이곳은 각종 상점들이 길게 늘어서 있는 복도와 지하철역으로 이어지는 통로가 복잡하게 엮여 있는 곳으로 유명하다. 그중 몇몇 구역은 오래된 구조물 때문에 잘 고쳐지지 않아 을씨년스러운 분위기가 감돌았다. 이 썰의 주인공인 지영은 대학생 시절 아르바이트를 마치고 종종 막차를 타기 위해 이 지하상가를 지나곤 했다. 어느 쌀쌀한 가을밤 아르바이트가 늦게 끝난 지영은 지하상가를 통해 집으로 돌아가던 중이었다. 평소와 다르지 않게 상가는 조용하고 텅 비어 있었다. 희미한 형광등 불빛 아래로 발걸음을 재촉하며 중얼거렸다. 빨리 가야지. 막차를 놓치면 안 돼. 하지만 그날은 뭔가 달랐다. 평소에는 들릴 리 없는 발소리가 뒤에서 들리는 것만 같았다. 지영은 걸음을 멈추고 뒤를 돌아봤지만 아무도 없었다. 착각이겠지 라고 생각하며 다시 걸음을 옮겼다. 그러나 다시금 발소리가 들렸다. 이번엔 더 가까워진 것 같았다. 지영은 심장이 뛰는 것을 느끼며 서둘러 발걸음을 옮겼다. 발소리는 여전히 뒤따라왔다. 이제는 분명히 누군가 있다는 확신이 들었지만 돌아보는 게 두려웠다. 지영은 속도를 내며 복도를 가로질러 달리기 시작했다. 그러다 문득 한 상점의 유리벽에 비친 자신의 뒷모습을 보게 되었다. 거기엔 아무도 없었다. 이상했다. 내 착각인가 생각하며 천천히 걸음을 늦추었다. 복도는 여전히 조용했고 지영의 심장은 빠르게 뛰고 있었다. 그때였다. 상점 유리문에 스쳐 지나가는 검은 그림자가 보였다. 그림자는 분명히 사람의 형상이었고 지하 상가의 끝에 있는 방향으로 향하고 있었다. 너무 놀라 말을 잃은 지영은 정지한 채 그 그림자를 응시했다. 그림자는 그녀가 바라보는 것을 느낀 듯 멈춰서더니 서서히 뒤를 돌아보기 시작했다. 그 순간 지영은 전율을 느꼈다. 그림자는 얼굴이 없었다. 검은 실루엣뿐이었고 그 형태는 사람의 몸을 하고 있었다. 지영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최대로 달리기 시작했다. 숨이 가쁘게 차올랐고 머릿속은 텅 빈 것처럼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았다. 오직 도망가야 한다는 생존 본능만이 그녀를 몰아붙였다. 달리는 동안 등 뒤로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다. 문장을 알아들을 수는 없었지만 분명히 달려오는 것이었다. 지하철역이 가까워졌다. 문턱만 넘으면 사람들과 경비원들이 있을 것이라 믿었다. 마침내 지하철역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숨을 헐떡이며 뒤를 돌아보았다. 아무것도 없었다. 그 많던 인기척과 그림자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다. 지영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그날 밤 이후로 지하상가를 지날 때면 항상 그날의 공포가 떠올랐다. 결국 그녀는 다른 길로 돌아다니기 시작했고 그 사건을 친구에게 이야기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다. 그로부터 몇 년이 지난 어느 날 지영의 친구가 그녀에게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전했다.
같은 지하상가, 같은 시간대, 같은 무형의 존재. 그 후로 인터넷에서 이 지하상가에 얽힌 다양한 공포썰이 돌아다니기 시작했다. 결코 홀로 존재하지 않았던 그 그림자는 여전히 어딘가에서 지나가는 사람들을 따라다니고 있을지도 모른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여름밤 대학생인 민수는 조용한 시골 마을에 있는 외할머니 댁에 잠시 머물고 있었습니다. 더운 날씨 때문에 창문을 열어놓고 잠을 청하려 했지만 한밤중에 도무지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민수는 답답한 마음에 야외 산책을 나가기로 했습니다. 깜깜한 시골 밤길이라 약간의 두려움이 있었지만 달빛이 꽤 밝아서 길을 걸어가는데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민수는 평소 외할머니가 자주 들려주시던 이야기가 떠올랐습니다. 이 마을 근처에는 오래된 폐가가 있는데 예전에 어떤 사건이 일어난 후 사람들이 꺼리게 되어 방치된 곳이라고 했습니다. 간혹 용감한 사람들이 도전 정신을 발휘해 가보곤 했지만 별다른 것을 보지 못하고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듣고 민수는 그곳을 한번 가보기로 했습니다. 폐가에 도착했을 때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그의 손전등 불빛만이 희미하게 건물의 외벽을 비췄습니다. 주변은 무섭도록 조용했고 바람에 나뭇잎이 스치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민수는 천천히 폐가의 현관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문이 삐걱거리는 소리가 유독 크게 들렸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싸늘한 냉기가 피부를 휘감았습니다. 민수는 손전등을 이리저리 비추며 내부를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닫힌 방문들이 여러 개 있었지만 왠지 모르게 맨 끝에 있는 방문에 끌렸습니다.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열지 말라는 경고가 울리고 있었지만 호기심이 주의를 앞섰습니다. 그 방문을 열자 그는 오래된 피아노가 놓여있는 방을 발견했습니다. 이상하게도 피아노는 먼지 하나 없이 깔끔하게 관리된 것처럼 보였습니다. 민수가 가까이 다가가자 갑자기 피아노 건반이 혼자 움직이며 기이한 곡조를 연주하기 시작했습니다. 너무 놀란 민수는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음악은 고요한 방 안에 울려 퍼졌고 한음 한음이 그의 심장을 강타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민수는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걸 깨닫고 즉시 그 방을 빠져나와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몸을 돌려 달리기를 시작했지만 문은 마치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닫혀버렸고 다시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필사적으로 문을 두드리고 도움을 요청했지만 메아리처럼 돌아오는 것은 그의 절망적인 목소리뿐이었습니다. 어찌할 바를 모르고 방 안에서 무너지듯 주저앉은 민수는 호주머니에서 휴대전화를 꺼내들었고 그 순간 전혀 들어본 적 없는 번호로부터 문자가 도착한 것을 보았습니다. 당신을 기다렸어요. 라는 짧고 소름 끼치는 메시지였습니다. 민수는 떨리는 손으로 답장을 보내려 했으나 휴대전화는 정체불명의 오류 메시지를 내며 작동을 멈춰버렸습니다. 절망에 빠진 민수는 벽에 기대어 숨을 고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또 다른 소리가 그의 주의를 끌었습니다. 피아노가 다시 연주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번에는 아까보다 더 복잡하고 어두운 멜로디였습니다. 민수는 피아노가 자아낸 강렬한 음파에 마치 빨려 들어가는 기분이었고 점차 의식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수는 해가 뜬 뒤에 깨어났습니다. 그는 피아노가 있었던 방바닥에서 자고 있었습니다. 어찌된 일인지 모든 것이 꿈만 같았지만 몸의 피로감과 여전히 느껴지는 싸한 기운 덕분에 그것이 현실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피아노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고 주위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외할머니 댁으로 돌아온 민수는 그 경험을 절대 남에게 털어놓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그날의 사건 이후로도 가끔씩 혼자 있을 때면 알 수 없는 메시지가 휴대전화로 날아오곤 했습니다. 다시 만나길 기다릴게요. 라는 말과 함께 이후로 민수는 외할머니 댁 근처는 물론 그 마을에 다시는 발을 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끔 그날 밤의 피아노 선율이 어디선가 들려오는 듯한 착각에 빠져 사람들 틈에서도 불현듯 등골이 서늘해지는 것을 느끼곤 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작은 학교가 있었다. 이 학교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었는데 몇 년 전부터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다. 학교의 3층에 위치한 음악실에서 밤마다 피아노 소리가 은은하게 들린다는 것이다. 문제는 그 시간에 학교에는 아무도 없다는 점이었다. 처음에는 몇몇 학생들이 장난삼아 소문을 퍼뜨렸다고 믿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날수록 음악실의 피아노 소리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목격되었고 소문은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다. 피아노 소리가 들리기 시작한 이후로는 학교에서 이상한 일들이 계속해서 발생했다. 분명히 잠궈 놓았던 교실 문이 아침이면 열려있다거나 칠판에 알아볼 수 없는 글씨가 적혀있는 등의 작은 사건들이었다. 이러한 현상을 확인하기 위해 학급에서 가장 용감하다고 소문난 남자 학생인 민수와 그의 친구들은 방과 후 학교에 남기로 했다. 그들은 자신의 스마트폰으로 소리를 녹음하고 그 정체를 밝히겠다는 굳은 결의를 하고 있었다. 민수 일행은 해가 지고 교내가 어두워질 때까지 교실에 숨어 있었다. 시간이 흐르자 학교는 적막함에 잠겼고 이때쯤 민수의 친구들 몇몇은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다. 그러던 중 그들은 음악실에서 희미하게 피아노 소리가 들려오는 것을 확실히 들었다. 그 소리는 느리고 슬픈 멜로디를 연주하고 있었다. 민수는 친구들을 독려하며 음악실로 천천히 걸어갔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피아노 소리는 멈추지 않았다. 결국 그들은 문 앞에 다다랐다. 문을 열자 음악실은 칠흑처럼 어두웠다. 아무도 없는 것이 분명했지만 피아노 뚜껑은 열려 있었다. 곧이어 갑작스레 소리가 멈추었고 그 순간 민수의 한 친구가 비명을 지르며 쓰러졌다. 다른 친구들이 그를 일으키려 하자 그는 담담히 말했다. 피아노 밑에 무언가 있어.
모두의 시선은 피아노 아래로 향했다. 불빛을 비춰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묘한 공포가 일행을 엄습했다. 혼란스러운 와중에 민수는 무언가를 발견했다. 피아노 발판 옆에 낡은 사진 한 장이 떨어져 있었다. 먼지에 덮인 사진에는 예전 이 학교에 다녔던 여학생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 학생의 이름은 아직 기억하고 있는 몇몇 주민들에 의해 확인되었고 그녀는 피아노 연주를 아주 좋아하던 학생이었다고 했다. 그러나 불행히도 그녀는 어느 겨울 방학 중 사고로 세상을 떠났고 학교로 돌아올 수 없게 되었다. 마을 주민 중 연세가 있는 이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기억하며 어쩌면 그녀가 자신의 사랑이었던 피아노와 함께 남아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추측을 했다. 이후로도 민수와 그의 친구들은 그날의 경험을 다른 사람들에게 종종 이야기하곤 했다. 그때마다 피아노 소리를 들은 것뿐만 아니라 그 공간에서 느껴진 알 수 없는 온기와 슬픔을 함께 떠올렸다. 그 사건 이후 학교는 음악실을 지하로 옮겼지만 여전히 그곳을 찾는 학생들은 옛날의 전설을 조심스레 입에 올리곤 했다. 몇십 년이 흐른 지금도 그 학교는 이상한 소문으로 지역사회에 회자되고 있다. 소문이 사실이든 아니든 간에 그 미스터리한 피아노 소리는 이 학교의 영원한 미제로 남아 많은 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있다. 그리고 누군가는 밤중에 지나던 길목에서 여전히 그 피아노 소리를 들었다고 이야기한다. 무엇이 진실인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말이다.